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
자, 함앵커가 간다 패트롤 전북, 전북의 열네 개 시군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전북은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있고 열악하고 상당히 소외의식 속에서 문제점들만 지적하는 그런 현장을 다닙니다만, 오늘 제가 나온 정읍에 있는 아주 작은 학교, 하지만 역사는 그렇게 짧지 않은 인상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시월에 야구부를 창단했습니다. 유명한 선수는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많은 노력으로 꾸준히 우수한 성적을 거두면서 조금씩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인상고등학교 먼저 교장 선생님을 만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교장 선생님, 인상고등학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도부터 근무를 하기 시작했으니까 삼십여 년이 좀 넘었습니다.
예. 야구부 창단한 해가 이천십이 년이니까 약 구 년 정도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야구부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창단을 했습니다. 프로야구 제십구 단 전라북도 유치 목적으로 그 창단됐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전라북도 그 연고지를 갖다가 프로야구를 유치하기 위해서 고교야구 활성화 키트를 마련하고자 창단이 됐습니다.
예. 사실 그 당시 이제 케이티와의 십구 단 경쟁에서 밀려서 어 뭐 전북 전주가 연고지가 되진 않았습니다만, 과거로 돌아가면 이제 쌍방울이라는 우리 전북의 대표팀이 있었고, 물론 해체가 됐습니다. 그 이후에 고등학교에서, 그리고 어찌 보면 이 시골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야구부를 창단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환경은 아니었을 텐데,
예, 이제 저희 법인의 이사장님께서 건강한 신체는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이런 교육적인 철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교장 선생님께서 학교 어떤 특성화를 갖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야구를 갖다가 창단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사실 창단한 지 구 년밖에 안 된 야구팀이 어 작년부터 이제 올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전국대회 사 강전. 이 사실 <laughs> 사 강이라고 하면 뭐 결승한 우승도 아닌데 사 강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만, 아주 내로라하는 쟁쟁한 팀들을 이기고, 솔직히 우리 전북 아래서만 보더라도 전주고등학교가 있고 군산상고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전국으로 가면 뭐 더 많은 아주 어, 우수한 팀들이 있는데, 이 인상고등학교가 그 사 강에 올랐다는 점, 그리고 작년에 보니까 에스케이로 첫 프로 지명을 받아서 박재범 선수가 영입이 됐고, 올해도 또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그런 결과입니다. 많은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저희 야구 지도자들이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노력을 하고 있고, 아이들도 밤 열두 시, 새벽 한 시까지 이렇게 노력하는 그런 모습의 일부분이 성과로 나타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이천십육 년도에 대통령배 야구 십육 강이 처음 저희가 일정 부분 성과를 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 전라북도 도지사배 우승, 이천십구 년도 전국체전 전북 예선 출전팀으로 선정이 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제칠십사 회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 십육 강, 그 다음에 주말리그 대전 충청권 우승, 그 다음에 제사십팔 회 봉황대기 전국 고교야구대회 사 강 삼 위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 제오십오 회 전, 대통령배 전국 고교야구대회 사 강 등 많은 성과를 거뒀으며, 프로야구도 작년에 한 명, 올해 두 명, 이렇게 해서 세 명이 배출됐습니다.
예. 이번에는 인상고등학교 야구부 감독인 최열림 감독을 만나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감독님, 어우, 일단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여기저기서 많은 축하 받으시겠습니다만 축하 받기까지의 또 험난한 과정들은 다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인상고등학교의 야구부로 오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아, 제가 이천십팔 년도 구월 일일자로 예, 오게 됐습니다.
예.
예.
그전에는 이제 전라중학교 감독님을 또 지내셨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오셨을 때 인상고등학교는 그렇게 뭐 야구로서 명성을 알리기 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창단된 지 얼마 안 돼서 선수층도 좀 얕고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고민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음, 어찌됐든 간에 이제 선수 확보가 최고 중요시 되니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다시피 조금 외진곳에 있다 보니 어, 선수 수급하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들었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찌됐든 간에 선수들이 열심히 하고 또 저희도 열심히 뛰어다니고 해서 어, 중학교 감독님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선수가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백두 명이 전교생인데 사십 명이 야구부라고 들었습니다. 최근엔 전북현대라는 축구팀이 오 연패 그리고 아홉 번째 최다 우승을 했습니다. 자, 어찌 보면 스포츠가 참 강한 곳 중에 한 곳이 전북인데 이 인상고등학교 야구팀은 이제 그 전설을 써 내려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열림 감독님은 많은 분들에게 어떻게 기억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전주고를 졸업하셨고 쌍방울이라는 초창기에 어, 입단을 하셔서 멤버로서 활동을 하셨고 선수로서 긴 시간은 아니었습니다만 아쉬움이 남는 대목에서 은퇴를 하셨고, 하지만 코치로 감독으로서 이제 이름을 날리고 있습니다.
예.
어떠세요? 선수 시절 생각하면 아쉬움도 좀 남으시겠습니다만.
아, 그렇습니다. 예, 어, 고등학교 막 졸업하고 프로에 갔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참 제 몸 관리 자체를 너무 못해가지고, 어, 팔이 아픈데도 그냥 <laughs> 노는 걸 더 좋아했고 그랬습니다.
음.
사실은 그게 너무나 후회되고 지금 그래서 항상 아이들한테도 몸 관리 잘해야 된다.
어.
항상 자기 관리 충실히 해야지 선수 생활을 오래 할 수 있다. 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것도 저 또한 물론 경험입니다. 경험. <laughs>
우리나라 케이비오 선수 중에 최초의 아마 좌완 사이드암 투수로 최한림 감독을 기억하고 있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쌍방울에서의 약 오 년, 그리고 삼성에서의 이 년, 어, 짧다면 짧은 그 시간입니다만 이제 감독으로서, 어, 우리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고 지금 인상고등학교 운동장에 나와서 우리 감독님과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오후가 되면 이곳에서, 어, 뛰고 던지고 치고 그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곳에서 훈련도 하고, 어, 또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또 필연야구장에 가서, 예, 거기서 또 직접 또 인조잔디 또, 어, 경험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감독님은 이제 투수 출신이시잖아요.
예.
그래서인가 인사, 그래서일까요? 인상고등학교 선수 중에 투수가 좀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고 뭐 저보다도 우리 코치님들께서, 예, 열심히 가르쳐 주고 또 아이들도 열심히 따라서 하다 보니, 어, 올해 작년 또 결과가 좋게 나와서, 어, 저 역시도 좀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창단하고 한때는, 어, 야구 선수가 없어서, 어, 유명 고등학교에 진학을 못한 선수들이, 그 학생들이 인상고로 전학을 했다, 진학을 했다, 이렇게 기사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아, 하지만 그 선수들을 잘 이끌어서 지금은 이제 전국 사 강 팀이 됐습니다. 어떤 노력들을 중심에 두고 하셨어요?
어, 아이들 스스로가 먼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저희 학교에 뭐 월등하게 좋은 선수들이 오지는 않습니다.
음.
음, 각 학교에서 조금, 음, 조금 처진다든가 했을 때 어떤 기회를 잡고자 저희 학교로 많이 전학 오니 얘들 자체가 본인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음.
내가, 어, 본인 스스로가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는지, 예, 그런 부분이, 어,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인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일종의 영화 외인구단 같은 <laughs> 느낌도 들고, 아, 아마 감독님의 무한한 신뢰와 노하우가 우리 학생들에게 전달이 됐고, 비록 작은 이 신태인읍에 있는 학교지만, 어, 야구 신생 학교지만 하면 할 수 있다. 어, 그런 아마 자신감이, 예, 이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작년에 이제 박재범 선수가 에스케이에 입단하면서 프로에, 예, 입단한 첫 선수가 됐고, 올해 또 두 명이 프로에, 예, 가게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박재범 선수 아까 어제 저녁에 전화가 와가지고 감독님 저 오늘 운동 좀 하러 오도, 와도 되냐고, 그래서 오늘 학교 와 있을 겁니다.
오,
아까 뭐 선생님들께 인사드린다고, 예, 이제 그렇게 하고 갔는데, 아, 참, 음, 모르겠습니다.
네.
밖에서 볼 때 저희 학교가 좀, 어, 어떻게 이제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은, 음, 굉장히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박재범 선수가 프로에 이제 첫 발을 내디뎠고, 또 올해 또 두 명의 선수 전희범, 황동하 선수가 이제 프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예.
어, 가서 잘해줄 거라고 믿고 또 항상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음. 예. 우리 학교에서의 지원 또 교육청에서의 지원도 어, 빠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항상 야구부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신경을 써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또 정읍시장님, 음, 정읍시, 어, 또 교육청, 어, 정읍시에서는, 어, 저희가 좀 환경이 열악하다 보니 나이트 시설을 갖다가 또 해주신다고 약속하셨고, 또 교육청에서는, 어, 실내 연습장을, 어, 새로 지어주신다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어, 예. 어.
그래서, 어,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자, 감독님, 이 운동장에 사십 명의 야구 선수들이 뛰면, 뛰는 걸 보면 참 <laughs> 뿌듯하시고 약간 좀 부자 된 듯한 느낌도 가지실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뭐 스무 명 남짓해서 지금은 사십 명 가까이 운동장이 있다 보니 뭐 운동장이 좁아 보일 정도로, 예, 운동장이 좁아 보이지만 제 마음은 항상 뿌듯하고, 예, 풍요롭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이제 선배들이 프로에 입단을 했습니다. 아, 후배들도 이제 노력하면 프로에 진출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어, 들뜬 마음으로, 어, 자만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아마 그 역할이 감독님의 역할이 아닐까 싶은데 우리 제자들에게, 선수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 아이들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저희 인상고등학교에서도 프로에 진출하고 또 대학교도 또 좋은 대학교도 많이 이제 가다 보니까 아이들 스스로가 본인이 스스로 노력하다 보면 결과는 언제든지 좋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합니다.
음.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하고, 어, 보시다시피 뭐 <laughs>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진짜 운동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인상고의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그리고 많은 선생님과 어, 일반 학생들, 그리고 우리 최한림 감독님, 또 정읍시 교육청 함께 만들어낸 결실이 예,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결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아마 최한림 감독님 인상고에서 뿌리를 내리실 것 같고요. <laughs> 전북 현대 못지않는, 어, 축구에 전북 현대가 있다면 야구의 정읍에 인상고등학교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도록 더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인상고 최한림 감독을 만나봤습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간다.
정읍 인상고등학교 이천십이 년에 야구를 창단해서 처음으로 프로에 입단한 선수가 있습니다. 어, 에스케이로 입단한 박재범 선수인데 오늘 모교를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은 이제 모든 시즌이 다 종료가 되고 개인 훈련 기간인가요?
네, 십이월 달은 비시즌이어서 잠시 내려와가지고 학교 한번 찾아왔습니다.
음. 네. 재작년까지 이곳 운동장에서 후배들과 함께 뛰었죠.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어, 우리 박재범 선수를 많은 후배들이 영웅으로 삼고 박재범 선배처럼 열심히 해서 프로에 입단해야겠다 생각하는 후배들이 생겼습니다. 본인 스스로도 좀 많이 뿌듯하실 것 같아요.
어, 뿌듯하기도 한데 뭐 후배들이 저보다 더 잘할 거니까 뭐 영웅은 좀 그렇고요, 아직까지.
어. 네. <laughs>
그냥 또 다 잘 열심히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냥.
예. 우리 박재범 선수가 인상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고 운동을 할 때만 해도 인상고등학교의 야구팀이 그렇게 명문팀은 아니었습니다. 어, 하지만 열심히 노력한 결과, 결실이 예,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현실이 됐습니다. 인상고등학교의 어떤 장점이라고 할까요? 다시 고등학교 시절을 좀 회상을 해보면서 이런 점은 앞으로 인상고등학교가 큰 명문 팀으로 갈 수 있는 힘입니다. 장점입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일단 인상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려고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처음부터 저도 했을 때부터 마찬가지로 뒤에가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더 치고 올라갈 생각만 했던 게 가장 좀 컸던 것 같아요.
어, 어.
그게 가장 큰 강점이라 생각합니다.
예. 일종의 헝그리 정신, 악바리 정신이 있었고, 네. 최한림 감독님 참 훌륭한 감독님 같으세요. 오늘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 박재범 선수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은사님이신데,
아,
어, 항상 야구장에서는 항상 두 눈을 부릅뜨시고 항상 모든 걸 다 지켜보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무섭기도 했지만 제가 야구할 때는 가장 진짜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예.
저랑 감독님은 더그아웃에 계시지만 감독님 생각이랑 제가 플레이하는 생각이랑 다 비슷하게 맞아 떨어져가지고 굉장히 잘 맞고 저한테 많은 도움도 많이 주신 가장 좋으신 분이시죠, 저한테는.
예. 그래서일까요? 오늘 저희가 박재범 선수를 섭외한 건 아닌데 아주 <laughs> 우연의 일치입니다. 보통 이렇게 모교에 자주들 가시는지도 궁금한데 이렇게 모교 올 때 어떤 생각하세요? 그리고 모교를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할 때는 어떤 때인지도 궁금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집이 광주인데 지금은 이제 강화도에서 이 군 생활하고 있어가지고 강화도에서 집으로 올 때도 많은, 많이 오지도 않고 일 년에 그래가지고 한 번씩 겨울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이렇게 좀 이틀에서 삼 일 쉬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비시즌에 좀 오래 쉬거나 할 때 학교 선생님들 와서 인사드리고 감독님 코치님 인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같은 날 또 운동하러 와가지고 그럴 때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자, 에스케이 와이번스 현재 이 군에서 뛰고 있습니다만 이제 일 군에서 아주 활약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아, 티비를 통해서 보실 것 같습니다. 어, 박재범 선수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우리 인상고등학교 야구팀도 많은 응원을 바라겠습니다. 우리 후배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이제 내년이 또 다가오겠지만 이제 동계훈련 기간에 접하면서 부상 조심하고 항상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항상 될 수 있다는 마음 하나만 가지고 하면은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해서 모두 다 프로 무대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상고 출신 첫 프로 입단 선수인 박재범 선수, 앞으로 박재범 선수 개인을 위한 많은 응원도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도 있으실 것 같아서 우리 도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에스에스지 랜더스 포수 박재범입니다. 제가 작년에 프로에 갔지만 아직까지 이름은 그렇게 크게 못 날리고 있어도 꼭 박재범 이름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십시오. 인상고 화이팅!
아유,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엔 직접 우리 야구부 선수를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 학년 지금 주장 맡고 있는 구창준입니다.
어, 이 학년 주장. 예, 이제 곧 삼 학년이 되겠습니다.
네.
선배들 중에 박재범 선배를 비롯해서 올해만 해도 두 명이 프로에 진출했습니다. 황동하, 전희범 선배를 보면서 선배와 함께 뛰었잖아요.
네.
인상고의 사 강을 이뤘잖아요. 어떠세요?
선배들이랑 뛰면서 선배들 성적 보고 올해도 저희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목표로 하고 친구들이랑 이제 단합을 해서 가고 싶습니다.
인상고의 야구부의 어떤 장점이라면 어떤 점을 꼽고 싶으세요?
장점이라면 저희끼리 단합을 맞춰서 하는 거랑 화이팅 같은 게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감독님께서 저희 한 명 한 명 케어하기 하고 코치님들도 많은 도움 주시고 그러고 저희도 이제 코치님 말 잘 듣고 해서 된 것 같습니다.
음. 구창준 선수는 야구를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중학교 때 최한림 감독님께서 매 대회마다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최선을 다하라고 하고 노력하시면 된다고 그 말 해주셔서 그 말 믿고 최한림 감독님을 믿고 일로 왔습니다.
오, 와, 그렇군요. 꾸준히 그러니까 감독님께서 성장하는 우리 학생들을 보고 있었고 학교로 진학을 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오셨군요.
네. 네.
예, 인상고에 왔다는 걸 아주 잘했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자, 인상고등학교 야구 선수가 아닌 일반 학생을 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인상고등학교 학생회장 고현빈입니다.
학교가 이름을 알리게 됐습니다. 일단 야구부 선수들, 야구부 친구들에게도 고마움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야구부 애들이 열심히 노력한 성과를 얻게 되어서 기분이 좋고 자랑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야구부 운동선수와 운동학생과 그렇지 않은 일반 학생 사이의 어떤 간극이랄까요? 그런 것들도 좀 보통 있을 수 있는데 인상고등학교는 그런 게 거의 없다면서요.
네, 야구부 애들이랑 일반 학생 애들이 두루두루 어울려서 친하게 지내는 편입니다. 야구부 애들을 보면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동기를 받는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자, 정읍 신태인읍에 있는 인상고등학교 야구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만, 비단 야구부 소식만이 아닌 우리가 지역에 있는 아주 작은 학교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유가 있고, 이곳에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을 주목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 지역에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늘 아주 많은 걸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뭐 부단한 우리 감독님과 코치진 그리고 선수들의 노력이 있었겠습니다만, 어찌 보면 학교 재단 측에서도 많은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셨고, 똘똘 뭉친 어떤 원팀의 힘이라고 할까? 이 인상고만의 어떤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점을 좀 교장 선생님께서는 들으시겠습니까?
그 타 학교 야구 선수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활하는지 저희가 이제 상세히 모르지만 우리 학교는 그렇습니다.
네.
그 일반 학생들하고 야구를 하지 않는 학생들하고 야구를 하는 학생들의 기준이 똑같습니다. 뭐 수업을 할 때라든가 기타 다른 행사 활동을 할 때라든가 하는 경우에 똑같이 모든 것을 선생님들께서 인정을 하시고 뭐 야구를 하기 때문에 야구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른 어떤 형태의 그 생각이 없이 그냥 일반 학생하고 똑같은 형태의 인성교육 및 이런 다른 교육들을 갖다가 진행해 주시기 때문에 아마 그런 데에서 야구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자신감도 갖고 그렇기 때문에 더 플러스 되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교장 선생님실에 붙여져 있는 저 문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믿음은 내가 뿌리는 종자요, 지혜는 내가 매는 홈이다. 이 글귀는 교장 선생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글귀입니까? 아니면 학교의 어떤 철학입니까?
뭐 그냥 제가 생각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야구부로 인해서 최근에 학교 홍보가 많이 됐고요. 어, 인상고를 검색하면 이제 여러 기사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실감하실 것 같고 학교 홍보하는데 톡톡한 역할을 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도 여러 곳에서 그런 것을 갖다가 느끼고 또한 뭐 피부적으로도 학교가 이제 야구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것이 해, 점철되어진 그런 어떤 형태의 기분을 갖게끔 야구부가 많은 부분을 갖다가 학교 홍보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교장 선생님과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인상고등학교 교감 선생님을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감 선생님은 인상고등학교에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어, <laughs> 올해로 어, 삼십사 년째입니다.
아, 인상고등학교의 <laughs> 전설이십니다. 인상고등학교 야구부를 만나러 왔습니다. 사실 기사로 접했을 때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저도 지역에서, 지역 방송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내가 지역에 대해서 너무나 모르고 있었구나. 그리고 기사화된 것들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는 그런 언론인이었나, 이런 나름의 어떤 죄송한 마음도 들고, 하지만 이렇게 현장에 와서 보니까 야, 이 작은, 음, 학교에서 이 무서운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학생들을 보면서 어, 숙연해지고 또 많이 배우고 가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우리 학생들 참 대단합니다. 그러시죠?
그렇죠. 우리 학교 학생들이 열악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자신의 목표와 어떤 꿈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걸 보면은 대견스럽기도 하고 장하기도 합니다.
예.
자랑스럽습니다. 열악한 어떤 시골 환경이다 보니까 또 학생 자체가 많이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어, 일반 학생도 한 육십여 명이 넘는데요. 이제 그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백이 명 중에 사십 명 숫자로 봐도 많습니다만 그 기록으로도 이 야구부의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고, 아울러서 야구부 학생이 아닌 우리 일반 학생들도 내 모교의 야구팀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는 걸 보면서도 자부심도 가지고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들을 함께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질투가 아니라 그냥 야구부는 우리와 거리가 먼 어, 학생들이야 이렇게 생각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어, 일반 학생들은 일반 학생들 나름대로 물론 야구부를 통해서 인상고등학교가 외부에 알려지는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야구부 학생들과 어떤 시너지 효과를 통해서 본인들의 어떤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서 일반 대학에 진학하는 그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어, 물론 시골 학교다 보니까 좋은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진학을 안 합니다만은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 학생들이 수의과 대학이랄까 한의대랄까 다른 어떤 학교에 비해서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높습니다.
어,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읍 신태인에 있는 이 인상고등학교는 상당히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좀 안타깝습니다.
아, 지역 거점 학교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도 있는데요.
예.
우리 학교는 물론 지난날을 얘기한다는 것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학교는 아, 기존의 지역의 신태인이랄까 정읍이랄까 고창, 김제 에, 이런 학교 어떤 학교에 비해서도 어, 과거에는 우수한 학생들이 많이 진학했던, 공부를 좀 한다 하면은 인상고등학교에 진학했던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서울 중심, 수도권 중심, 또 전북에서는 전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방송이고 또 모든 것들이 무게중심이 쏠려 있다 보니까 열세 개 시군은 또 이렇게 면 단위로 오면 상당히 좀, 음, 뭔가 집중받지 못하는 그런 현실은, 에, 어느 정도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상고등학교의 야구부 이야기는 이제부터 그 전설을 써 내려가기 시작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두 명 프로팀에 입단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후배들에게도 그렇고, 어, 이 앞으로 인상고등학교 야구팀에 오고자 하는 우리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이 친구들에게도 굉장한 인상고의, 에, 어떤 매력을 한번 느껴볼 수 있는, 어, 진학 예정자들이 눈여겨볼 만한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 학교가 아, 이천십이 년 십이월 창단 이후로 어, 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올해에 이르기까지 정말로 우수한 학생들이 영입돼서 어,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정말로 하고자 하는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진학을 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결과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도 우리 학교를 진학을 하겠다는 학생들, 그 다음에 자라나는 야구 학생들, 이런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감독님이 뛰어나서 선수들이 열심히 해서 이런 좋은 결과만 얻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지원하는 어떤 그런 물심양면의 지원이랄까, 아, 똘똘 뭉칠 수 있는 힘, 그 원동력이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교감 선생님 어떻게 보세요?
아, 물론 이제 야구부 학생들이 물론 열심히 합니다만은, 어, 야구만 한다고 해서 언제든지 그 학생들이 힘들고, 어, 좀 힘에 겨우면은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 학교는 야구부 본인의 의지도 있겠지만 우리 선생님들 모든 분들이 하나같이 일반 학생들 못지않게 야구부 학생들을 이해하고 음. 그들하고 꾸준히 상담하고, 그래서 언제든지 걔네들이 좌절하고 힘들어할 적에 함께 친구가 되어주고 학부모가 되어서 함께 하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결국 쓰러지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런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인상고 임성수 교감 선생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간다.